무시동 히터 가동을 위한 보조 배터리 충전을 위한 어, 주행 충전기 배선입니다. 배터리 플러스에 육십 암페어 휴즈, 차량 실내로 배선이 들어갑니다. 차량 실내로 가져온 배선에 육십삼 암페어 직류 차단기를 설치합니다. 차량 운행 중 스위치를 on하고 충전을 시작합니다. 차량 운행이 끝나면은 스위-, 스위치는 내려서 현재 내려진 상태입니다. 어, 메인 배터리와 보조 배터리 연결을 차단합니다. 이 열 음, 보조 배터리에는 에스비씨 공공일 주행 충전기를 연결하고, 어, 사천 와트 인버터를 연결할 수 있도록 작업해 두었습니다. 에스비씨 공공일 주행 충전기는 보조 배터리가 방전되었을 때만 적색등이 점, 점등되면서 충전을 시작하고 충전이 완료되면은 적색등이 소등됩니다.